미가 선지자는 살았던 시대가 이사야나 호세아의 시대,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탄생한 시기 약 칠백 년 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이천칠백, 팔백 년 전에 선지자였고, 어, 미가 선지자는 어, 선지자로서 선지자마다 스타일이 다 다르죠. 지금도 그렇지만 그러나 아주 직설적이고 면대하며 바른 말을 정확히 했던, 그리고 언제나 그가 예언을 선포하면 누구든지 긴장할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선지자였습니다. 그럼에도 미가는 대단히 일반 보통 사람들을 사랑했고, 일반 사람들을 사랑하면서도 당시에 너무나 타락했던 정치인들은 증오했습니다. 왜냐하면 미가가 살던 그 시대에는 종교적인 리더들과 정치인들이 이웃들을 이용해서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남의 삶에 손해를 끼치며 이용했고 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라는 하나님의 나라에 그러한 어, 종교 리더, 국가의 리더들이 어, 일반 국민들을 착취하며 우리가 쉽게 말할 수 있는 피를 빠는 그러한 리더였기 때문에 어, 미가는 말로 다 할 수 없이 이것은 아니다, 그렇게 살 수는 없는 것이다 라고 하나님의 의를 부르짖었던 그러한 선지자입니다. 우리가 이제 미가가 살았던 이천칠백 년 전에 어, 이스라엘을 바라보면 나라의 향방이 첫째는 어, 국제적으로 그 이스라엘의 환경이 굉장히 복잡했던 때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북쪽은 어, 앗수르가 있었고 남쪽에는 어, 에집트가 있었고, 어, 그래서 앗수르와 에집트는 말로 다 할 수 없이 강대 국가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 있는 그 나라 안에는 팔레스타인이 지금과 똑같이 그 팔레스타인들이 자국 내 안에서 끊임없이 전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천여 번에 걸쳐서 전쟁이 있었다면 그것에 못지 아니하게 계속해서 침략을 받고 싸우고 엄청나게 죽어가고 쫓겨가고 다시 회복하고, 이것이 이스라엘이었습니다. 많은 시간에는 싸워보지도 못하고 져버리는 때도 있고, 볼모로 잡혀가서 가족들이 산산조각이 나는 때도 있고, 그러면서 나라는 그렇게 사회적 리더들, 영적 리더들이 형편이 없는 것과 동시에 사회적 리더들이 형편이 없는 가운데 일반적 하는 거로 일반적 어, 그 이스라엘인들의 신앙이 타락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사회활동이나 신앙의 활동에 있어서 뇌물이 왔다 갔다 했고, 그리고 제사장들은 달콤한 듣기 좋은 말만 함으로 말미암아 성도들에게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없애버리고, 또 끊임없이 리더십 안에는 분열이 있었고 에, 이 쪼개짐이 있었다. 신앙이 타락하는 이스라엘에게는 동시에 그의 열매로 도덕이 타락하게 됩니다. 가난한 영혼들을 끊임없이 착취하고 없는 사람에게 더 없어서 더 못 먹고 더 입지 못하도록 있는 사람들이 착취함으로 말미암아 정말 사회적 부패는 못 사는 사람들이 견딜 수 없는 그러한 지경으로 가난해지고 착취당하는 그러한 사회적, 가정적 어려움과 불신이 충만한 그러한 때였습니다. 이 미가 선지자가 살았던 그때 당시에도 우리보다는 속도가 빠르지는 않았겠지만 그 나라가 하나님 앞에 분리되어서 가는 모습에 이 선지자에게는 대단히 마음이 아팠던 것 같습니다. 허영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허풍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함으로 말미암아 미가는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여기에 그 삼 절을 보면 육 장 삼 절, 육 장은 딱 펴놓으세요. 삼 절을 보면 이르시기를 내 백성아, 내가 무엇을 너에게 행하였으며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너는 내게 증언하라 그랬어요. 내 백성아, 내가 무엇을 너에게 행했으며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너는 내게 증언하라. 하나님께서 어떤 일로 우리를 어떻게 이끄셨다라는 본질을 알지 못하고 잘못 선택했기 때문에 내 삶의 궤도가 이탈된 것에 대해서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하나님 탓이야, 하나님이 나에게는 축복을 안 줬어, 하나님은 나를 쳐다보지를 않았어, 하나님은 나에게 관심이 없어, 이런 말을 지금도 기독교인들이 겉으로 표현하는 사람도 있고 자기 안에 감춰둔 사람도 있다. 그런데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내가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는지 내게 증언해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이 육 절부터 이제 어, 팔 절까지가 주 말씀의 본문이 되겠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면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무슨 말이냐? 하나님께 내가 무엇을 드려서 하나님이 나한테 좀 축복하고 내가 누리는 삶이 되도록 좀 하늘문을 여시고 너야 할 수 있도록 내가 하기를 원해서는 하나님 앞에 내가 무엇을 가지고 가야지? 하나님 앞에 가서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배해야지? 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무엇을, 이것을 말할 때는 우리에게는 모든 것의 모든 것의 희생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로 끝나버렸어요. 그래서 현대에 있어서는 우리가 구약의 하나님의 백성들과 같은 그러한 자세는 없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동물을 가져가고 동물의 피를 가지고 동물을 태우며 피를 뿌리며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내가 제사를 동물을 가져가서 드린다라고 할 때는 나 대신 죽는, 나의 죄를 대신해서 죽는 동물이 있었고 그 동물이 목뱀을 받아서 피가 나올 때 하나님, 내 피가, 내 목숨이 저리 죽어서 내 피가 주님 앞에 제단에 올라가야 하는데 이 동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내 대신 희생 제물이 되고 저 피가 내 죄를 대신해서 흘리는 피입니다. 이렇게 해서 구약의 제사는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 장 육 절을 보니까 내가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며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지? 이렇게 자기가 자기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보니까 그 앞에 나아갈까? 칠 절에 가서 여호와께서 이제 제물에 대해서 자기가 하나님 앞에 생각해 보는 거죠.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칠 절을 보니까 정말 이 사람은 하나님 앞에 정말 죄 씻김 받기를 원하고 하나님이 나를 인정하시기를 원하기 때문에 어찌할까, 어찌해야 하나님이 나를 인정할까? 하나님 앞에 나 인정받기를 원하는데 어떻게 할까 하는 것이 뭐야? 하나님 앞에 천천에 천천을 곱하면 백만 마리 숫양이나 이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으로 숫양을 몇 백만 마리를 죽여서 피를 흘리고 그 기름을 기름을 불에 태우게 되시죠. 이 기름이 강물과 같이 흘러서 하나님 앞에 그냥 천천히 그냥 이 수장을 갖다가 바치면 그게 넘치는 것을 보고 하나님이 내 죄를 사해 주시고 내가 자유하는, 이게 하나는 있어요. 오늘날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서도 너무나 쉽게 예수님 앞에 고백하면 우리가 구원을 얻는다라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회개 기도에 너무나도 우리가 쉽게 생각해요. 근데 구약을 보면 내 죄, 어떤 죄라는 말이 없어요. 그러나 이 사람은 하나님 앞에 나는 죄사함을 받아야 되는데 내가 천천의 양을 데려다가 목을 뱀으로 말미암아 그 피를 강물과 같이 하나님 앞에 흘러내보내고 그 각을 떠서 그 안에 있는 기름을 번제단 위에 다 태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그때 내 죄를 사해 주실라나, 이렇게 묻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그 사람 자체는 나는 죄사함을 받아야 한다라는, 죄사함 없이는 나는 살 수 없어라는 간절한 마음이냐. 그러니까 기뻐하실까? 그 다음에는 그거 가지고 되겠어 생각하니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몰렉에다 드렸던 제사, 이방신이 신에게 이방 사람들이 드렸던 제사, 이것으로 인하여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방인들 이것 때문에 쫓아내라 한 거예요, 가나안 땅에. 그런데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이 천천의 양의 기름이나 피로 하나님 앞에 그를 드림으로 내 죄가 사함을 받아. 아니라면 내 맏아들, 내 장자를 하나님 앞에 내 죄 때문에 드려야 할 것인가? 불에다 던져야 할 것인가? 내 아들이 내 대신 죽어야 하는가? 내 죄 때문에 죽어야 하는가? 내 맏아들을. 여기에 여러분들과 오늘 이, 이 설교를 하게 된 원인이 있어요. 우리는 죄를 짓고도 하나님이 다 용서하실 텐데 아무 죄에 대한 감각이 없어요. 기독교회가 죄에 대한 감각이 없으면 나라에 재난이 옵니다. 근데 이분은 자기가 하나님 앞에 죄사함을 받아야 되겠다라는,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은, 가지고 있는 분도 물론 있으시겠죠. 있는 그 마음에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매달려. 그래서 천천의 양을 가지고 되지 않는다면 하나님, 내 맏아들, 내 맏아들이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에서 난 내 맏아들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됩니다. 사람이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그러니까 그 아들을, 아들까지라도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하겠습니까? 라는 말이에요. 여기에서 이 그 영혼이 싸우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제물이 무엇입니까? 내 죄를 대신해서 하나님이 받으시기를 원하는 제물이 있다면 저는 그것을 반드시 주님 앞에 드림으로 내 죄 사함을 받고 싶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첫 번째 칠 장의 앞에서는 숫양을 천천이라고 그랬어요. 이 천천이라는 말은 양의 수많은, 한 마리의 양이 아니라 굉장히 많은 양으로 하나님 앞에 감동을 드려보려고 했던 말이다. 그래서 하나님을 과격하게 누구도 드려보지 못한 성실한 최선을 다한 그러한 제사로 하나님을 나는 기쁘게 보려고 애를 쓰는 그러한 어, 자기 그 좋은 생각이라고 발표하고 있지만, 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지만 절대적으로 하나님 앞에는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드릴 수 있는 제사는 되지 않았다 그 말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자기 죄가 너무 무겁기 때문에 하나님 그렇다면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이 지은 죄로 말미암아 내 몸에 하나님이 주신 열매로 제사를 드릴까요? 참으로 기가 막히게 잘못된 부도덕한 일입니다. 근데 이분은 너무나도 마음이 한없이 하나님 앞에 내 죄를 사해달라는 간절한 마음이 있었기에 자기가 생각하는 것이 극한의 비도덕적인 생각이라 할지라도 첫 아들을 하나님 앞에 나의 죄를 대신해서 제물을 드릴 수 있다고 있고 하나님은 이것을 제물로 기뻐 받으신다면 하나님께서는 이 엄청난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내가 몸부림치는 이 죄 본질에서 나를 자유케 하시지 않을라나, 이거를 생각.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안 된다 하죠. 절대적으로 안 된다 하죠. 할렐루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영혼을 제물로 받는 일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도로여 하나님 친히 아들을 주시어 저를 믿는 모든 자가 구원에 이르도록 하나님은 해버리시고 그것으로 완료시켜버렸어요. 다음은 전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모든 인류의 죄를 믿음 안에서 나올 때 우리가 죄사함 받는 길을 여셨어요. 그러나 그 일이 열려지기까지는 신약에서 일이고 구약에서는 주님의 오시기 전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동물의 제사를 아무리 크게 드린다고 할지라도 내 안에 꺼지지 않는 하나님 앞에 죄악스러운 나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영혼들은 끝끝내 나는 죄인입니다, 죄인입니다, 그 고통 가운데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시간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말씀 가운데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 네, 너무나도 중요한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서 뭐 어떤 말씀을 하시는 것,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이며 너에게 하나님이 선한 것이 무엇인가를 너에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는 것은, 우리에게 구하는 것은, 이거 절대로 잊지 마세요. 육 장 칠 절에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직 원하는 것은 정의를 행하며 불의와 거짓으로 빠지지 말아라 그러면 정의를 구하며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영혼들을 사랑하라 그러면 겸손하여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되게 하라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언제나 정의 외 없어요. 언제나 영혼을 사랑해. 하나님이시지만 우리 주 예수님은 항상 내가 섬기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로 아니라 내가 너희를 섬기러 왔노라 했어요. 아시겠어요? 그러한 삶으로 살아가기를 주님은 원하신다. 그렇다면 삶에 있어서 어떠한 것이 이러한 성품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나? 첫째는 하나님의 정의의 영역에 들어가야 한다. 네, 정의는 히브리 말로 미스팟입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성품을 이야기할 때 이 정의다라는 단어를 많이 썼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정의는 절대적으로 어느 순간이나 공정한 것을 의미하고 만사에 공평하게 의로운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곧 우리가 사는 내 삶에 있어서 가정이나 직장이나 인간관계나 어디서라도 할지라도 우리 주님이 공정하시고 매사에 의로우셨던 것 같이 그 선에 그 영역에 우리도 서서 세상을 살아가야 되지 않냐. 공의는 하나님을 내가 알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서 내가 살기 때문에 우리의 이웃들, 사람들을 향하여 올바르게 대접하며 사는 것을 의미한다. 성경 안에서는 이렇게 사는 것을 뭘로 선포하고 있냐면 가난한 자를 돕는 것, 고아와 과부를 섬기는 것. 구약에서는 논밭에 모퉁이를 내어주어 배고픈 자들이 거기에서 곡식을 좀 받아갈 수 있게 남은, 남겨놓는 것. 아니, 여러분들이 지금도 그 있지 않습니까? 금요일이면 안식일이고 목요일이면 저녁에 다 가게를 닫는데, 가게 닫는 데서 사과 팔던 사람, 배 팔던 사람, 뭐 팔던 사람, 빵 팔던 사람들이 가게 좌판에다가 상당 부분을 걷어내지 않냐고 거기다 둬버려요. 그러면 저녁에 장보러 오든지 자기 집이 가난해서 장볼 그러한 여유가 없는 사람들이 좌판에다 놓고 간 것을 자기 집에서 주말 동안에 먹을 양만큼 주워가요. 그러니까 전부 다 챙기지를 않는다. 어떤 부분의 일부분은 그런 먹을 수 있도록 남겨놓는, 항상 먹고 있는 것을 나눌 줄 아는, 가난한 자를 섬길 줄 아는, 이것이 살아있을 때 우리가 사는 사회가 된다. 그냥 팍팍 소재 깨끗이 하는 사람에서 그냥 먼지 티끌도 없이 다 닦아버리고 그냥 냉장고에 넣고 그냥 쫙 버려버리고 깨끗하게 산다. 그게, 그게 아니다라는 거 알아야 한다. 나눠야 한다. 나눠야 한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믿음의 사람들은 진실로 배고픈 자들에게 양식을 나눠주고 끊임없이 내 입에서 나가는 것이 진리를 선포하며 절대적으로 저울을 속이지 말라가 성경 안에는 얼마나 많이 나온지 몰라. 그 가격이 아닌 것을, 저울은 재서 한 근을 두 근이다 그 말이 아니고 한 근을 한 근 값을 받아라 그 말. 다시 말해서 만 원짜리 옷을 이만 원 받고 나는 오늘 횡재했어. 하나님 앞에 잘못하는 일이다 그 말이에요. 잘못하는 일이다. 그러니까 진리를 선포하고 저울을 속이지 말며 속임수를 쓰지 말고 가난한 자를 밟아 가난한 자에게서 유익을 구하지 말아라. 이것이 성경 구약에서 계속 나오는 말씀. 이대로 가지 않으면 하나님을 만날 방법이 없어요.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진실로 하나님의 정의는 불행한 사람들에게 정말 하나님의 축복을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주고, 부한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올바르게 사는 삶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다. 상대가 누구라고 할지라도, 상대가 아무리 내가 이해하기 어렵고 난감하다 할지라도 내가 상대를 대하는 마음은, 믿음의 사람은 항상 자비의 마음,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대해야 됩니다. 끝없이 사랑으로 말미암아 대할 줄, 아는 그러한 영혼이 되어질 때 우리의 사는 삶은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이 자비라는 mercy는, mercy라는 그 단어는 하나님이 나를 대하신 모습 그대로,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그 은혜 그대로, 내가 주님의 하신 그 모습 그대로를 내 이웃에게 베풀어 가는 것을 의미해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했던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 주님은 내가 어려울 때 주님 찾아오실 때는 얼마나 우리가 힘을 얻습니까? 주님이 계시면 모든 것이 다 있죠. 하나님은 내가 시, 어, 실수하고 좌절할 때도 우리를 축복하세요. 항상 하나님의 자비는 우리를 아름다운 인생으로 바꿔주십니다. 자비는 언제든지 우리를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람, 사랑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죠. 네, 우리가 정의롭게 살고 자비롭게 사는데 더불어서 이 모든 것은 겸손으로 섬겨져야 한다. 이 세 가지. 연말을 네, 하나님의 정의에 합당하게 살자. 하나님 앞에 자비롭게 살자. 그러나 이 모든 것이라도 겸손해야만 한다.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올 연말에 우리가 주의 깊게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소생시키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겸손은 정교만의 반대말입니다. 어떠한 삶의 자세는 이냐 하면 하나님을 내가 아주 정확하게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로 알기 때문에 내 자신이 어떠한 태도로 살아가는 것이 옳다라는 것을 아는 삶이 정의롭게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의로운 것을 내가 알기 때문에 그 정의롭게 사는 삶을 따라가는 삶을 사는 것이 정의롭게 사는 것이다. 겸손의 정의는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께 속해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내 삶의 모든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내 목숨도, 내 성격도, 내 인품도, 내 삶의 기질도 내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나의 하나님이 나를 키워주셔서 당신을 이렇게 섬길 수 있어요. 우리 교회에서는 좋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지만 이 부분 하나님 닮아가는 것은 조금 돌파해야 되지 않을까? 이것은 저에게도 마찬가지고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은 우리의 평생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다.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하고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다하여 주님의 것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탄은 오직 하나님의 공의가, 하나님의 자비가, 성탄은 하나님의 겸손으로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사는 것이다.
맞습니다. 성탄절을 앞두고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공의와 하나님의 자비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의 삶을 원하십니다. 함으로 미가는, 미가 선지자는 주님 앞에 가져온 이스라엘의 모든 제물을 하나님이 왜 거절했을까라고 질문합니다. 실질적으로 주님이 원하시는 제물은 이 단어를 외우십시오. 오직 한 가지. 예수님의 마음을 나누십시오. 이것이 가장 큰 선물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여러분들에게서 어떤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원하세요. 여러분의 마음을 원하세요. 여러분의 마음을 원하세요. 아멘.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진실한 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내 마음이기 때문에 내 마음은 하나님 앞에 거짓되어서는 아니 될 것이고, 편향되어서도 아니 될 것이고, 세상에 집중되어서도 안 될 것이고, 내 마음은 오직 한 곳, 나의 하나님, 나의 예수님, 오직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이 몽땅 백 퍼센트 연결되어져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의 마음의 본질이기 때문에 강력히 여러분들을 축복하며 말씀을 나눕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